사랑의 주님, 살아가야 할 이유와 삶의 의미를 허락하시고 힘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드넓은 세상에서 목적 없이 방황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이라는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힘차게 살아내게 하소서. 쉴 틈 없이 일어나는 인생의 풍랑 중에도 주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내면에서 일어나는 저항들을 제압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복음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상대에게는 매정하게 대하면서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기만 한 이율배반의 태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나도 남과 다르지 않음을 인정하는 겸손함을 허락하소서. 무의식적 언행이 다른 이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은 없는지 살피게 하시고, 모든 상황을 조심하여 어려움에 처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도 하나님 중심의 삶을 위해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기에 하나님의 형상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한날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